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최근에 304 스테인레스 스틸 수건 걸이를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비펀칭 디자인 덕분에 설치가 간편하고 욕실의 공간을 확실히 절약해주네. 수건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서 욕실이 한층 더 세련되고 정돈된 느낌. 스테인레스 재질이라 튼튼하고 내구성이 뛰어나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. 욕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고 기능성까지 갖춘 이 제품 정말 추천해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귀여운 산리오 자동 손 소독제 디스펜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시나모롤과 쿠로미 디자인, 진짜 귀여움 폭발. 400ml의 용량에 사용하기도 너무 간편해. 손 소독제를 누르면 귀여운 캐릭터가 나와서 위생관리도 재밌어져. 특히 욕실을 훨씬 더 아기자기하게 만들어줘서 반했음. 배송도 빨라서 선물용으로도 최고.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요즘 스테인레스 스틸 칫솔컵이 인기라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카툰 스타일 디자인이 너무 귀여워서 아이들뿐만 아니라 커플에게도 딱이야. 내구성 좋은 스테인리스 재질이라 오래 사용할 수 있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. 칫솔 세척 외에도 물 마시고 식사 후 세척까지 완전 실용적이지. 가족 모두가 함께 쓰기에도 좋아서 집에 하나 꼭 있어야 할 아이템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